볼게. 아, 볼게. 지금 어, 이등변 삼각형이 여러 가지 나와 있는데 쌤이랑 이렇게 접근하면 될 것 같아요. 여기 x라고 말할 수 있겠지. 그럼 여기 몇 x? 이 엑스. 근데 이 엑스 몇 도? 육십 도. x는 삼십 도 하나 구했고, 두 번째 여기도 몇, 몇 x일 수밖에 없어? 이 엑스. 근데 이 엑스가 육십이라고 했으니까 육십, 육십, 나머지도 육십, y도 육십. 둘이 더하면 구십. 칠 번. 음, 보자. 어, 이것도 옛날에 했던 문제인데요. 문제에서 물어보는 게 어딥니까? B, D. 쌤이랑 이 문제는 풍차 돌리기처럼 계속 길이를 돌리면 된다고 했었고, 그거를 활용하기 위해서 우리는 I에서 접점까지 그을 거고요. 이렇게 선을 좀 더 추가적으로 그어주면은 더 잘 이해할 수 있겠죠. 이렇게 두 개 삼각형 무슨 관계야? 합동. 좋아요. 둘도 합동. 여기도 합동. 혹시 왜? 우리 내심에서 접점까지 그으면은 어떻게 만나? 구십 도로 만나. 근데 잘 봐. 이 도형 아이디랑 아이이는 내접원의 반지름이죠. 길이 똑같아. 구십 도, 구십 도 똑같아. 그 다음 이거 비아이 뭐라고 하죠? 구십 도의 대변, 빗변을 얘도 가지고 있고 얘도 가지고 있죠. 그래서 두 개의 도형은 R, H, S 합동이야. 그래서 이렇게 둘이 합동이기 때문에 우리가 내심에서 각 꼭지점까지 그어버리면 무슨 관계가 생겨버리냐? 여기 각이 이등분 됩니다. 다시 기억해 주셔야 되고. 문제 어떻게 풀자고 했죠? 돌려! 한 바퀴. 쭉 돌려! 여기 몇 센치라고 말할 수 있을까? 둘이 더해서 칠 센티미터 나와야 되는데 칠 마이너스 x. 근데 둘이 합동이라며. 여기 몇 센티미터일까? 칠 마이너스 x. 이제 문제. 이것만 잘 구하면 돼요. 여기만. 천천히. 지금 칠 마이너스 x랑 내가 궁금한 거 더해서 팔 나와야 돼. 그러다 숫자가 부족해. 얼마? 일. 그 다음 여긴 x가 없는데 마이너스 x를 가지고 있죠? 뭐 해주면 돼요? 더하기 x. 알겠죠? 응. 직접 빼도 되는데 이렇게 하나씩 부족한 거, 어, 더 많은 거 이렇게 잘 구해서 빼주면 되고요. 여기 일 더하기 x니까 일 더하기 x. 여기는 이렇게 합동이니까 x. 그래서 한 바퀴 쫙 돌렸어요. 그랬더니 x 일 더하기 x 더하면 구 센티미터 나온대. 이 엑스 더하기 일이 얼마예요? 구 센티미터. x는 사 센티미터.
그 다음에 십 번 볼까요? 오른쪽 거. 어, 어, 어. 왜 그랬을까, 이건? 대각선은 원래 누구 거야, 얘들아? 평행사변형에서 조건이 추가된 건데 마름모 성질이 수직 이 등분. Y 구십 도. 이 등분이니까 삼 센티미터. 일 번. 십사 번 볼게요. 음, 지금은 이 문제의 말뜻 그대로 풀어주면 될 것 같은데. 어? 우리 이런 거 많이 연습해서 할 수 있을 텐데. 마지막 거는 왠지 사이드가 음, 각시를 물어볼 것 같긴 한데 여기 잘 구해볼까요? 합동? 응. 문제 보내니? 억각 억각 썼대. 이거 평행 평행 이용해서 에이비랑 디씨 평행 이용할 거니까 비에이씨 어디에요? 여기랑 억각인 거 여기겠네요. 그럼 비에이씨라고 말했으니까 이쁘게 쓸 사람은 디씨에이로. 두 번째, 여긴 에이비씨, 에이씨비 가지고 왔는데 누구 평행한 거야? 얘 평행 이용한 거죠? 그럼 에이씨비니까 여긴가? 이렇게 가버렸네. 그러면 이렇게 가버려야겠죠? 여기니까 씨에이디. 그래서 잘 봐. 어, 미안. 공통까지 있네요. 우리 어떤 도형 보는 거예요? 에이비씨와 씨디에이니까 뭐 여기 알파벳에서도 확인할 수 있지만 삼각형 한 번 더 그려보면은 에이비씨와 씨디에이니까 에이씨를 공통으로 가지고 있죠? 에이씨가 공통변. 각, 각, 변. S, 어, sorry. A, S, A 합동이고, 뭐요? 얘랑 어떤 삼각형이 합동인지 물어봤는데 우리 이거 하는 거 아니었어? 그럼 저 그대로 쓰면 될 것 같은데 얘들아? 뭐 이게 아니었네요? 삼각형 C, D, A까지. 그래서 이렇게 일단 일 번, 이 번, 삼 번, 사 번 보시고 문제 전하는 게 따라서 에이비랑 디씨, 에이디랑 비씨. 아. 여기 뭐 이거 해석할 필요는 없고요. 각 A랑 뭐가 똑같겠어? 평행사변형에서. 각 어, A, B, C, D니까 마주보는 거 C. 어, 이 다섯 개 중에서 옳지 않은 거 골라주면 될 것 같거든요. 디씨에이, 씨에이디, 에이씨, 씨디에이 각 D로 구해주면 되겠네요. 그 다음에 십육 번. 응. 볼게요. 어, 이제 시험 범위 나오면은 자격효과 시험 범위 안 풀어도 되고 오답도 안 해도 되고. 알겠지? 응. 이쪽은 아마 음, 부피까지 가는 거면은 제일 마지막에 배운 내용일 것 같긴 한데 이십 년도면 아마 코로나가 딱 터질 때여서 시험 범위가 제일 길게 나왔던 데 같기도 하고, 이건 아마 거의 시험 범위인 거 없을 거야. 알겠죠? 근데 우리 최근에 배웠으니까 오답 한번 해볼까요? 두 도형은 몇 대 몇 닮음? 삼 대 사 닮음인데 문제에서 언급하기 뭐 나왔어 얘들아? 부피 나왔어. 그럼 부피 쌤이랑 닮은 비가 삼 대 사래요. 부피의 비는? 육십, 이십칠 대 육십사. 뭐 한 거야? 세제곱 한 거죠? 몇 배 커졌어? 두 배. 몇 배 커지면 돼? 두 배. 오십사 파이. 음. 벌써 까먹었단 말이야 이런 걸? 단답 일 번. 음. 볼게요. 외심이니까 한 개씩 더하면 몇 도? 구십 도. 근데 이게 한 개씩인지 아닌지를 확인할 수 있어야 되는데 이게 왜 한 개씩이냐? 우리 외심은 세 개의 삼각형이 이등변이죠. 이 X는 여기에 있고요. 이 삼십이는 여기에 있고요. 삼십팔은 여기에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딱 각도를 보시면 알겠지만 하나씩을 의미하기 때문에 다 더해서 구십 도.